이야기 가지고 노래를 만들어드려요.
네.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싶, 아, 여자친구랑 사귀 여자친구가 생겼어요.
우와.
예, 어, 크리스마스 선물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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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자친구 달라 그랬어요. 뭐 아무거나 막 저는 여자친구가 백 일 됐어요. 뭐 여자친구가 이백 일 됐어요. 남, 남자친구 태어난 지 삼백 일 됐어요. 뭐 이런 얘기 아무 얘기나.
어.
예, 하고 싶은 얘기 여기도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노래 만들어드립니다. 아무 얘기나 괜찮아요. 뭐 아, 외국에서 왔어요? 외국말로 노래해주세요. <laughs> 그럼 제삼 세계 막 부탄 허사바바다다다 막 만들어드릴 수 있으니까. 혹시 문자 왔나요? 아, 세 개 왔어요. 빨리 읽어봅시다. 문자 팔오이일 님. <laughs> 뒷번호 팔오이일. 오늘은 머리가 좀 자란 것 같아요.
아, 형한테 하는 말인가요?
무슨 소리지 이 새끼가? 아, 무슨 소리죠? 아. 팔오이일 님 어디 계세요? 어디 가세요? 어, 어디 계세요? 아, 전화하면 죽여요. 다 나와. <laughs> 아, 예. 이게 왜냐면 제가 원래 가운데 머리가 어, 에이, 이거 타투, 타투한 거거든요. 거짓말 같죠? 제가 원래 머리가 없는데 점 타투해서 탈모 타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정도로 티가 안 나나 보지?
예, 정말입니다. 빠박이에서 점박이가 됐죠.
제가
예. 예.
아, 나는 빠박이 벗어나면 얘가 나 안 놀릴 줄 알았는데 놀릴 건 무궁무진하구나.
제, 제 장난감입니다. 예.
아, 예. 여러분, <laughs> 아, 저격수 쏴버려. 예, 아무튼 제가 궁금하시면 제 옛날 모습 궁금하시면 인터넷에 더블유 더블유 닷 컴으로 전화 주시면 돼요. <laughs> 전화 달라고요? 뒷번호 일사이육 님 면접 봤는데 합격했어요. 일사이육 님, 어, 면접이 영어로 뭐지? 어, 면접.
면지야.
예.
어, 예, 어, 예, 어, 알바몬 합격.
알바몬. 예.
일사이육 님 어디 계세요? 벌써 출근했나봐요. 문자 보내자마자 출근했어.
아, 저 앞에, 앞에 계시네요. 예.
어디 어디요?
예, 예.
아, 안녕하세요. 축하드려요. 아니, 어떤 뭐, 뭐 원하시는데 들어가신 거예요? 어, 축하드려요. 뭐 드릴 건 없고요? 그냥 없네요.
네.
뭐, 뭐, 뭐 아무거나 쳐줘봐. 좀, 야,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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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부셔버리는 거 어때?
부셔버리는 거야?
어, 도도도도돈, 뚠뚠, 뚜뚜, 미안하다 얘들아. 맨날 내 생각만 해서 두두두두둔 둥둥. 어, 그게 오늘 리듬부터 하자. 리듬부터 다다다다단. 오케이? 어, 멋있어. 오케이.
다다다다니요?
두두두두둔.
다다다다니요? 잠시만요.
아이, 저걸로 하면 되잖아. 저, 저 프로, 자, 다 골라면 돼. 누구누구둔 군, 군, 아, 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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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둔.
오케이야, 들어가요. 코드부터 맞춰. 코드부터. 자, 짧게 만들게요. 면접 보셨다고요? 아, 축하드려요. 언제부터 출근이에요? 그럼 뭐예요? 예? 예? 고등학교 면접을 봤다고요? 중학생이에요? 중학생이었다고요?
아, 근데 이거 돼요? 이거 맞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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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면접은 면접이야.
이거 맞아 이거?
진행해, 진행해.
아니, 잘못됐는데? 이거 맞아요?
아, 아, middle school? 이제 high school로 넘어가는 거예요? Middle school level up high school?
아, 이거 맞아 이거?
내년 next day? 아, next, next year?
아, 잘못됐는데 이거?
괜찮아, 괜찮아. One, two, three, four. 조, 조, 좋은 시절 다 갔다. 오케이. 부쩍 들어 우리 공연을 많이 보러 오는 너. 요즘 들어 공연에 자주 놀러 오는 너. 누가 봐도 어른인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 중학생이라고. 내년에 고등학교로 들어간대. 야, 코드부터, 코드가 왜 안 들어와?
튜닝 튜닝 잠시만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예예예예 예. 기다려봐. 기타 튜닝 중이야. 다들 기다려봐. 야, 우리는 스프링 스쿨 하면 안 돼. 이게 즉흥에서 보니까 됐어? 정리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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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드럼은 멈추지 말고 니네는 잠깐만. 죽여. 맞춰, 맞춰. 드럼은 괜찮아. 드럼은, 드럼, 이럴 때 드럼. 드럼이 이럴 때 해, 해, 해줘야 돼. 더 열정적으로, 더 에너지 있게. 좀 더. 아, 예, 아, 예, 예, 예. 오케이, 됐어? 준비됐어? One, two, one, two, three. 맞는 거 같아? 나 노래 들어가도 돼? 나 들어가도 돼? 오케이? 아니, 지금 노래 부르는데 전화 받는다고? 누구예요? 남자친구예요? 남사친 미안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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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남사친에게 전화해. 내년에는 통화를 못할 거라고. 주변에 인사해. 내년에 나 고등학생 될 거라고. 내 인생의 좋은 시절은 다 갔어. 이제 남은 건 공부 하나밖에 없어. 공부를 안 하면 먼 미래에 내가 맨날 보는 이런 애들이 될지도 몰라. 내년에 고등학생이 돼. 내년에 고등학생이 돼. 내년에 고등학생이 돼. 농담이에요. 예. 어, 표정이 굳었어. 죄송해요. 웃자고 얘기했는데 뭐가 뭐가 기분이 나쁘셨나봐요. 기쁜 마음으로 바- 바꿔드릴까요? 기쁨을 기쁜 마음으로. 면접을 정말 축하해요. 공부 안 해도 돼요. 부모님이 건물 세 개, 네 개 갖고 있으면 돼요. 중요하지 않아요. 아니 나 뭐 잘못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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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왜? 왜? 뭔데? 뭐가 기분 나빠? 뭐가? 아니 뭐 면접 뭐 어떻게 면접을 축하해 뭐? 예? 창피하다고요? 그럼 문자를 왜 보냈어? 문자를 왜 보냈어? 문자를 왜 보냈어? 너 혼자 면접 본 거 혼자 기뻐하지. 문자가 장난이야. 공개적으로 말했잖아. 내가 노래를 안 할 수가 있니? 하지마. 안 할게. 너 가 그럼. 안 할게. 문자 노래 그거 할게요. 네. 아니 어떻게 해드려야 돼요? 제가 뭐 뭐가 제가 잘못해서 뭘 아니요.